자, 이번에 소개하는 집은 대지가 163평, 1층이 23평, 2층이 17평으로 되어 있는 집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벙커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동 셔터는 입주를 하시게 되면 이제 추가로 시공을 할 예정이고, 오른쪽에 있는 계단 입구, 여기도 이제 나중에 대문은 추가로 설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주차장에서도 이렇게 계단 안쪽으로 바로 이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계단은 전부 대리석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시기 이전에 마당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당이 아주 굉장히 큽니다. 마당 면적만 약 한 70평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당 한쪽으로 텃밭을 이 정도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텃밭은 기호에 따라서 그냥 없애셔도 되고 더 넓히셔도 될 것 같아요. 수도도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집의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층이 23평이고 2층이 17평으로 되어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집의 뒤쪽도 한번 봐볼까요? 그리고 경계는 여기서 지금 끝나 있는데 여기는 추가로 더 이제 연장을 할 거고요. 이 정도 크기가 더 있어요. 그래서 뒤쪽도 땅을 뭐 마당 내지는 텃밭으로 더 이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입주를 하시게 되면 이제 여기 지금 우거져 있는 이런 풀들은 전부 다 제거를 할 거니까 이것도 이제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집 한쪽 편에는 또 이렇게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에도 뭐 파라솔이나 테이블 같은 거 놓고 이용을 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저 위쪽 편으로는 나중에 어닝을 설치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아래쪽에 전기도 하나 나와 있고요. 거실에서 나오시는 것도 저 앞쪽에 보시면 데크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현관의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 번호키도 잘 설치가 되어 있죠. 전실이 아주 크네요. 성인이 한 4-5분 정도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전혀 좁을 것 같은 이런 생각은 안 들고요. 도어가 4칸짜리 신발장, 그리고 망입 유리가 들어가 있는 3연동 중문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집에 들어오시면은요, 왼쪽부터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는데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 방부터 한번 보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안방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에는 젠다이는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요. 저 옆쪽에 코너 선반 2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층에서 사용하시는 이제 게스트 화장실 되겠죠. 여기도 샤워기 다 되어 있고 여기도 젠다이는 마찬가지로 없네요. 여기가 2층 올라가시는 계단인데 계단 아래쪽에 이렇게 창고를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도 한번 봐볼까요? 여기 창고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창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청소기 같은 거 넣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주방의 모습이고요. 주방은 대기업 제품은 아니고 중소기업 제품으로 주문형으로 이렇게 제품이 생산이 된 거고요. 환기창 아주 크게 잘 돼 있고 냉장고 자리도 2대 확보가 되어 있네요. 앞쪽에 전시된 식탁은 그냥 전시용품입니다. 주방 바닥은 이쪽에 보시다시피 폴리싱 타일로 되어 있고요. 1층에 거실하고 방은 전부 강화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싱크볼은 이런 제품으로 되어 있고 3구짜리 가스레인지 되어 있고요. 빌트인 후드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에 밥솥하고 전자레인지 놓으실 수 있는 자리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주방 바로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여기도 삼연동 중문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놨습니다. 공간을요. 여기가 이제 세탁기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될 자리 같아요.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보일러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수전도 저쪽에 잘 나와 있고요. 거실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거실이 작진 않네요. 이 정도면 사이즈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샤시는 KCC 정품 샤시가 사용이 되어 있고요. 로이 유리가 들어가 있는 23mm 페어 유리로 전부 이중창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아트월로 사용을 하시는 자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소파를 놓으실 수 있을 만한 자리는 이제 여기가 되겠습니다. 한 4인용, 5인용, 5인용도 충분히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거실에는 밖으로 돌출된 등은 없고 전부 이렇게 매립등으로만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비디오폰하고 온도 조절기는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자, 2층은 계단 놓았으니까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폭이 이 정도인데요. 폭은 굉장히 여유 있고요. 높이도 낮아요. 그래서 올라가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2층에 올라오시면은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전면에 딱 올라오니까 바로 앞쪽에 이제 주방 용도로 쓰실 수 있는 이 정도의 공간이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2구짜리 하이라이트 들어있고요. 크진 않지만 이런 싱크볼 들어있습니다. 후드는, 여기는 후드는 지금 준비되어 있지 않네요. 옆으로 환기창 쓸 수 있는 창이 크게 나 있고요. 여기는 이 정도 크기가 되는 방이 되겠습니다. 1층과 마찬가지로 2층도 전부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층에서 사용하시는 화장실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2층에 있는 또 다른 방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제 여기가 2층에서 사용하시는 거실이 되겠습니다. 여기 거실도 사이즈가 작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은요. 거실 밖으로 보이는 조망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조명은 전부 LED 조명이 사용이 되어 있고요. 소파, 텔레비전 이쪽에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쪽에는 소파를 놓으셔도 될 것 같고, 소파도 사이즈가 아주 여유 있게 들어갈 것 같습니다. 거실에서 보이는 조망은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2층에 외부에 이제 베란다 있는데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베란다가 작지 않아요. 아주 좋아요. 2층에서 내려다보는 마당의 모습인데, 마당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조망도 좋고요.